자, 봅시다. 음. 어, 안 된다. 어, 어저께요. 나는 권고했습니다. That 이하를. That 이하를 권고했어요. 너의 남동생이 not care, 신경을 쓰지 말라고. 너무 많이 무엇에 관해서 어, 얼마나 많은 친구를 그가 가졌는지에 관해서. 음. 자, 이 recommend도 우리 그 문법 나오는 그거예요. 별표. 이게 뭔데? 요구하고 제안하고 주장, 뭐 명령 등을 나타내는 단어들이 쓰였어. 어, 이건 사실이 아니고 뭐뭐 한다고 권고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should가 생략이 된 기라. Should. 근데 봐봐. 어, 만약 이런 문법을 몰랐어. 그런데 care이 나왔는데 어 이거 삼인칭 단수고 일반 동사인데 doesn't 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자, 이 recommend 동사 때문에 요 사이에는 should가 생략이 되어서 조동사 부정은 어떻게? 조동사 뒤에 not만 붙이는 거지. 그래서 이게 요 문장이 된 거야. 이거 분명히 외워야겠지요. 서술형으로 나올 거니까. 다음에 얘네들도 자, about에 대한 이건 지금 목적어야. 이 목적절이 나온 거야. 자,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지 않나? 간접 의문문. 간접 의문문. 의문사 나오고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는 거. 주어 나오고 동사. 요순이야. 자, how 나왔지? how. how 뒤에 형용사나 형용사 나왔잖아. 형용사 부사 나오고 주어 동사가 오면은 how는 얼마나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음. 자, 이건 다시 해석해볼까? 자, 어저께요. 나는 권고했어요. That 이하라고. That 이하를 권고했어요. 너의 남동생이 너무 많이, 어, 그가 친구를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권고를 한 거야. 그리고, 자, 내가 뭔 얘기 할랬지? 어, 봐봐. 이건 나한테 쓰는 편지잖아. 그러니까는 너의 남동생은 뭐겠노? 곧 나의 남동생을 말하는 거겠지요. 음. 자, 그리고 나 바로 나왔네. Having many friends. 어, 친구를 많이 가지는 것은요. 가지는 건데 not이 나왔으니까 친구를 많이 가지, 가지, 친구가 많지 않다는 것은요. 의미하지 않습니다. 음, 무언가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아요. 자, 이거 동명사 주어지. 그래서 여기 삼인칭 단수로 이 부정을 해준 거야. 음. 그리고 중요한 것은 동명사 부정은 요 동명사 앞에 not이나 never를 붙인다고 했어요. 음. 자, 그리고 친구들은요, 어, 이건 질이지. Quality, quantity는 뭔데? 양 같은 걸 나타내는 거야. 친구들은요, 질이, 어, 질이 더 중요하다는 거야. 친구들은 질이지, 양이 아니야. 어, 당연하지요. 자, 이거는 빈칸 추론이라 적어놓자.
음, 자, 요거 우리 옛날에 뭐가 아니고 뭐다 그럼 not A but B 배웠지? 어, 근데 그 요거는 요 문장이 아니야. 그냥 B가 B 그냥 먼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먼저 빵 적는 기라. 앞에 문장이 더 중요하겠지. Not A. 이게 A지. 이게 B고 A가 아니라 B라는 거야. 음. 이 not A but B에서는 요 B가 중요했지. 어, 요 문장은 B가 중요하고 요거는 B가 중요하니까 B를 먼저 앞에 적고 뒤에 not A를 적어준 거야. 음. 자, 이것도 명령문 부정이네. 자, 신경 about the number of 수지. 너의 친구의 수에 신경 쓰지 마세요. 아, 친구의 수. 아, 그냥 너의 친구의 수 혹은 SNS, 그 소셜 미디어의 그 SNS 친구들의 수에 어, 신경 쓰지 마세요. 그 말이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겠노? The number of 우리 죽도록 배웠지요. 자, the number of 뒤에 그래 복수명사 나왔어. 근데 이게 지금 about에 지금 이거 목적으로 나온 거잖아. about 뒤에 명사가 나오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얘네들이 주어로 쓰였어. 그럼 동사 뭐 써줄까? 많이 배웠지요. The number of, a number of라고 비교, 비교가 많이 되지요. 자, 이거는 많은이야. 많은 뭐시기. 음, 복수명사가 나오겠지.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야. 음, 이것도 복수명사가 나오겠지. 그러면 많은이니까 요거는 복수 동사가 나오는 거야. 음. 이거는 뭐뭐의 수, the number이 주어야. 이거 하나잖아. 그러니까 단수 동사가 나오는 거야. 만약에 얘네들이 주어로 쓰였을 때, 어, 쌤, 이거 다 배운 건데요. 어, 이거 다 내신이야. 내신이잖아. 그리고 너희가 처음에 고등학교 일 학년 내신 시험을 칠 거잖아. 어, 생각보다 이 본문 내용이 쉽다고 생각될 수도 있어요. 우리 영어를 좀 선행으로 많이 배웠으니까. 그런데 그건 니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너희 반에 있는 절반 이상이 그렇게 생각해. 아, 이 문장 다 쉬운데 본문에 있는 거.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노? 어, 누구 한 사람이라도 더, 그러니까 한 줄이라도 더 많이 쓰고요. 많이 외우는 사람이, 어, 한 번이라도 더 보는 사람이 내신 성적을 잘 받겠지요. 이 문장이 쉽고 다 이해가 된다고 후루룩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 내신 성적에서 좋은 성적을 못 받아요. 지금 니같이 생각하는 친구들이 반에서 삼분의 이 이상이 됩니다. 그리고 요 정도 되는 애들이 못해도 다 팔십오 이상 만약에 받는다 치자. 그럼 니는 지금 몇 등급을 받겠노? 어? 끔찍하지? 구십오, 구십오도 좀 그렇다. 어쨌든 백 점 가까이 맞아. 그래야지 일 등급 생각할까 말까입니다. 음. 알겠나? 니 지금 중학교 때 구십오 점, 뭐 구십 점, 구십, 구십구 점, 백 점 정도 받았어. 중학교 때는 달달달 본문만 외우면 돼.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요 본문만 달달달 외운다고 다 잘 받는 게 아니야. 음.
중학교 때 백 점 받는 애들이 너희 반에서 지금 반, 반은 아니겠다. 어째 삼분의 일 이상이 그렇게 왔어. 그 너희 반 그 잘하는 애들 중에서 경쟁을 해야 되는 거야. 음. 어쨌든 음, 잔소리다. 자, 만약에요, 네가 신경 쓴데 너무 많이 무엇에 관해서 그것들에 대해서 신경을 쓴다면 니는요, 결국에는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부정적인 교우관계로 시간을 낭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end up ing 나왔지? End up ing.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응. 알지만 그래도 적으면서 외워. 뭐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음, 그리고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면은 아니다. 아, 그래. That. 요 that이 뭘 가르치겠노? 뭐에 신경을 많이 쓰는 거야? 수겠지. 뭐의 수? 아, 이거 쓰지 말자. The number of your friends or 에스엔에스 friends겠지. 얘네들이 요 that을 가르치는 거야. 자, 진정한 친구는요, 도와요. 너로 하여금 어떻게 이해한대. 네 자신을 이해하고, 너를 사랑하게 하는데, 사랑하게 하는 것을 돕는데. 자, help you 목적어 나왔지? 자, 요거는 목적격 보어 자리요. 동사. 원래 동사 한 개 나오고 love가 두 개 걸리는 거야. 그리고 여기 재귀대명사 왜 나왔을까? 이 재귀대명사 love나 understand의 목적어로 쓰인 거지. 이 목적어의 주체는 뭐야? you다 이가. 어, you가 목적어로 한 번 더 쓰인 거니까 주어가 한 번 더 쓰인 거지. 주어가 바로 목적어니까 재귀 대명사를 써준 겁니다. 목적어로 쓰인 거니까 생략은 불가능해요. 음. 그다음에 그들은요. 그들이 누구고 어, 진정한 친구들 말하겠지. 어디 있노? 어, true friends를 말하겠지. 그들은요. 어디에 집중을 하는 거야? 당신의 강점이나 강점 혹은 장점을 해석하면 돼. 네 장점에 집중을 합니다. 포커스를 두는 거야. 그리고 뭐 하려고 노력하는 거야? 어, 돕는데, 어, 니를 너로 너를 돕는데, 어, 너의 문제들을 돕는데. 음. 여기서는 여기 그래. They focus on, they try to 두 번 걸리는 거야. 그리고 try to는 노력하는 거지. 막 뭐를 하, 노력하는 거고. Try ing는 뭐야? 시험 삼아 해보는 거야. 음, 둘의 차이점은 알지요? 그리고 자, 자 나는 알아요. 어, 힘들다는 게. 믿는 게 힘들다는 거 알아요. 이거는 to 부정사, 진주어, 인 가짜 주어, 가주어 알지요? 그럼 이 to 부정사의 명사용법이지. 뭐뭐 하는 것은 힘들다. That이 생략됐겠네. 나는 알아요. 믿는 게 힘들다는 것을. 하지만 not all. 자, 이거 네모 치고요. 어, 너의 모든 친구들이 그런 것은 아니다는 거야. Not all. Not 플러스 한 번 더 쓰자. All. All. 모두 뭐뭐인 것은 아니다. 우리 천일문에서 부분 부정 배웠어요.
첫 단추에서도 배웠고 부분 부정. 자, 동사를 부정으로 해석을 해주면 돼. 너의 모든 친구들이 열일곱 살의 친구들이 스물일곱, 너의 스물일곱 살의 친구가 되는 것은 아니다. 될 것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음. 자, 고맙게도요. 음, 너의 진정한 친구들은요. 여전히 있을 거래. 네 옆에 있을 겁니다. 그렇지. 자, 여기서는 뭐, 여기서는 안 없다. 음. 자, 그래서요. 쓰세요. 어, 더 많은 시간을 쓰세요. 어, with them, 그들과 함께. 그리고요. 되세요. 최고의 친구가 되세요. 음, 요 명사, 명사 충돌하면은 어, 이게 뭐지 생각하지 말고 괄호를 쳐주면 돼. 아, 여기 몇이가 생략이 됐거나 접속사 같은 게 생략이 됐구나. 관계대명사나 접속사가 생략이 됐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그러면 이거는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됐겠네. 왜냐면 be에 대한 비동사니까 주격 보어가 생략이 된 거지. 해석을 해보자. 네가 그들에게 될 수 있는 최고의 친구가 최고의 친구가 되세요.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요. 그러면 잠깐만, 여기서 할 것은 음, 이것도 마찬가지야. So spend more time 명령문이지. 그리고 be 머시기가 되어라 명령문 어, 두 개 걸리는 거야. 그리고 요거는 음, 최고의 친구. 이건 지금 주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된 거야. 어, 쌤, 이거 주어 있는데 뭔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까? 자, 요거 봐봐. be 뒤에 머시기가 생략됐겠지? 요 자리는 뭔데? 주격 보어 자리잖아. 어, 그래서 이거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도 합니다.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여기 봐봐. 선행사가 최상급을 나타내지. 그럴 때는 주로 that을 씁니다. 음, 주로가 아니고 그냥 that을 씁니다. who나 뭐 이런 애들 쓰면 안 돼요. 음, 이런 게 나오겠나 설마. 음. 그리고 음, 뭐 쓸 거 있나? 음, 아, 그리고 여기 them 있네. 대명사 them은 뭐야? 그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라 안 카나. 그럼 true friends를 말하는 거겠지요. 음. 그리고 어, 여기까지 끝을 하려니까 요거 설명 안 했는갑다. 여기 지금 계속 뭐가 나오노? help 동사가 나오지? 어, help 동사 우리 다 배웠지만 다시 한번 짚어봅시다. help 동사가 나와요. 그리고 목적어가 나와요. 그리고 목적격 보어가 나오겠지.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애는요. 자, 위에 봐봐. help 어디? 자, 동사 원래 모양이 나왔지? 음. 자, 여기에 동사 원래 모양. 원래 모양. 그리고 to부정사도 나올 수 있어요. to부정사 두 개 다 짬뽕으로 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알아둘 거는 목적어가 생략도 가능해요. 어, 이 꼭 써야 할 목적어는 써야 되겠지. 그런데 생략이 생략이 이거 없어도 해석이 가능할 때는 없애주는데 그때 뒤에는 바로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가 나올 수 있다고. help 나오고 바로 또 막 동사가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오면 이 무슨 문장이고 생각하지 말라고. 아, 이 목적어가 생략이 됐구나 라고 생각하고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됩니다. 음, 일단은 여기까지 끝.